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2024년도 태조산 포럼이 2024년 9월 5일부터 9월 7일까지 2박 3일 동안 태조산 자락에 있겠습니다. 오늘은 한 두 번 정도 나갔습니다만 다시 구체적으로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이번 태조산 포럼은 준비하는 과정은 작년부터 했습니다. 작년에 포럼이 끝나자마자 곧 시작했는데 금년 봄까지 잘 왔어요. 그래 오다가 중간에 큰 사건이 있어서 그만 이것이 좀 많은 곤욕을 치렀는데, 또 그 다음에 가을이 곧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곧 올 시기에 준비하려고 하다 보니 여름부터 계속해서 사고가 터졌어요. 저인데 처음에는 사고가 터지니 왜 이럴까, 뭐 때문에 이럴까 자꾸 외자가 들어갔는데, 가만 생각해보니 제가 PM 사명자 모임을 3번 정도 갖고, 그리고 또 태조산 포럼을 2번 가졌는데, 그런 거 할 때마다 조금씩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그런데 작년에도 그랬었고 했는데 금년도는 강도가 작년에 비해서 한 5배 정도, 5배가 뭐요? 그 이상 강도가 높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게는 굉장히 어떤 그 마음의 심적으로, 생활적으로, 물질적으로 여러 가지 고통을 겪고, 또 제 몸, 이 몸 자체에도 굉장히 고통을 겪고 지금도 고통을 겪고 있거든요. 처음에는 몰랐어요. 그걸 갖다가 계속해서 제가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외치면서도 몰랐는데, 오늘 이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크게 깨달음을 가져왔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구나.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로 네가 돌아가라. 그래서 이 슬라이드를 준비한 중에 그냥 하나님의 그 응답이 내 가슴을 꽉 해서, 그래서 이번 여름 끝자락 태조산 포럼은 여느 때와 다르게 어마어마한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고 또 큰 일을 하나님이 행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제 인본주의적으로 했다면은 제가 포토리딩 9년째 하고 있는데 중간에 그냥 흐지부지 없어졌을 것이고 할 생각도 없고 할 능력도 없었는데 계속 지금 한결같이 포토리딩을 9600독 이상 하고 있는데 또 중간에 PM 사명자 사명자 모임도 있었고 포럼도 두 번도 있었고 하는 중에 뭔가 큰 책임의식과 사명감과 그리고 기쁨을 누리게 됐는데 금년도 태조산 포럼에서 직결적으로 크게 느끼게 됐어요. 아, 이것은 단순히 어떤 거 말씀운동, 단순히 무슨 성경 공부, 단순히 설교 성경 공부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한 시기를 두고 제게 맡기신 사명이다. 이 생각을 하니 짐이 굉장히 무거워요. 그러나 무겁지 않아요. 가벼워요. 인본 사람 생각으로 하면 무겁지만해도 하나님 편에서 돌아갈 때는 가벼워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거 생각하니 기쁘고 즐거운 거라요. 아, 하나님께서 한 시대를 두고 제게 이런 일을 맡기셨구나. 그래서 제가 이 일을 지금 제가 모든 걸 보았을 때 전부 다 마이너스고 적자고 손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기쁘고 즐겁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 태조산 포럼을 몇 사람이 참석할지 모르지만도 저는 숫자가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도 작은 숫자를 가지고 세계 복음화했거든요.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바울도 몇 사람을 데리고 전 세계를 복음화했습니다. 한두 사람도 예수님도 12제자만 딱 훈련 안 시켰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몇 사람이 세계에 영향을 미치듯이 태조산에 모여서 포럼 받고 이때까지 PM 사명자 한 10명 가까이 있지만도 그 중에도 몇 사람입니다. 한두 사람도, 한 사람도 괜찮아요. 요셉 한 사람이 한 민족을 살리고 안 먹여 살렸습니까? 마찬가지로 태조산 포럼은 대한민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 미칠 큰 하나님의 사명을 저는 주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태조산 포럼은 제가 죽는 그날까지 해마다 할 가능성이 굉장히 제게 높아졌습니다. 그러면서 슬라이드를 보시면서 일정과 광고 약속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제목은 2024년도 태조산 포럼, 요 뒤에 건물, 이 건물입니다. 이걸 엠파이어 모텔, 이 건물에서 합니다. 이 건물. 요 뒤쪽 올라가면 저 백석대학교 그 체육공원이 있고, 여기서 나와서 이 건물, 이 모텔 건물 여기서 여기 주차장 입구고 여기 나와 이렇게 좌회전 조금만 올라가면은 뒤에 사진이 나옵니다. 그때 말씀드리고, 참석할 분은 미리 전화를 주세요. 제가 숙소를 예약해야 하기 때문에 제 전화번호가 있고 이름이 있습니다. 미리 주셔야 제가 숙소를 예매할 수 있거든요. 태조산 포럼 제2회, 시간은 2024년도 9월 5일부터 9월 7일 12시, 오후 2시에 모여서 정오에 끝나야 멀리 가시고 또 목회자분 주일을 지키기 때문에 이는 목요일이 9월 5일이 목요일이고 9월 7일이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장소는 집결 장소, 장소가 두 개입니다. 집결 장소는 천안시 서북구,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성거길 180-1, 아늑한 빌라가 아니고 아파트입니다. 아늑한 빌, 아파트 상가 지하 세미나실, 요 제 세미나실이 그 아파트 지하 상가에 있습니다. 상가 지하에 있습니다. 그걸로 처음 모입니다. 작년에도 그래 모여. 포럼 장소. 자, 처음에 그 집결 장소가 따로 있고, 포럼 장소는 아까 처음에 광고 방송, 처음 앞에 슬라이드에 나왔죠. 사진에는 그게 포럼장, 거기서 2박 3일 합니다. 그 장소의 모텔 이름이 엠파이어 모텔이고, 그 다음에 그 주소는 천안시 동남구 안소동 150-7, 모텔, 그 모텔의 주인의 전화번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석 조건, 참석 조건은 별로 별거 있는 것이 아니고 두 종류입니다. 두 종류, 1번, 2번이 좀 다릅니다. 그러나 같이 모여서 일단은 제가 메시지를 이 사람에게 주고 이 사람에게 주고 전체 메시지를 주지만도 이 사람에게 주고 이 사람은, 첫 번째 그룹은 성경을 갈망하는 자, 성경이 좋아지는 자, 성경이 다 좋다, 갈망하다 그런 사람들. 그 다음 성경을 빨리 많이 읽기를 원하는 자, 성경을 빨리 많이 읽기를 원하는 자, 성경을 좋아하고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되겠다는 그런 사람들이 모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 항상 여기에서 이런 그룹에서 이 그룹을 제가 찾아냅니다. 이 PM 사명자라는 것은 뒤에 PM은 그 다음에 공부할 때 나오고 오늘 시간상 줄입니다. PM 사명자, 이때까지 저와 같이 모였던 사람입니다. 포럼에 모였던 사명자하고, 그 다음에 시대적 복음화 사명, 이 시대에 지금 우리가 21세기에서 21세기의 사명자 의식이 있는 자, 우리가 내가 예수 믿고 그냥 목회하면서 그냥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 내 사명, 하나님이 달란트 맡긴 그 사명의 의식이 있는 자, 그 다음에 세계 복음화 의식이 있는 자, 세계 복음화, 그 세계 복음화를 어떻게 하는 것인가, 태조산 포럼 끝 마무리할 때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세계 복음화에 대해서. 그 다음에 기도 응답. 성경 읽은 사람이 기도를 못하면 안 되죠. 기도 응답은 어떻게 할 것인가? 기도 응답과 그 다음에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자, 세계 복음화 의식이 있어야 되고, 이 시대의 복음화 의식이 있어야 되고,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사람. 좀 어렵습니까? 이것은 그날 포럼의 첫날 올 때에 세미나실에서 다 설명드립니다. 준비물, 여기 이제 잘 귀담아 들었습니다. 준비물 보면 준비물에서는 간편복장입니다. 간편복장. 조금이라도 조금 산에도 산책하실 분 있으면 우리가 그 얇은 신발, 가벼운 신발이지요. 운동화도 하나 가져오시면 좋고, 바로 운동화 신고 오셔도 되겠고, 간편복장, 그 다음에 포토리딩할 성경책 한 권입니다. 뭐 필기도구 뭐 이런 거 필요 없고, 포토리딩할 성경책 한 권만 딱 들고 오면 됩니다. 다른 준비 뭐 그리고 거기다 또 한 가지, 선스타. 아, 요 선스타가 내가 빠졌네. 요 문구점에 가면요, 이거 마우스가 글씨가 잘 안 되네요. 선스타라는 것이 있습니다. 문구점에 가면 이렇게 선스타가 보통 색깔이 아주 짙은 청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3,500원에서 한 5,000원 그 사이 됩니다. 선스타는 손에 묻혀서 종이가 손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해서 돈 세는 은행 직원들이 옛날에 굉장히 많이 사용했습니다. 선스타, 성경책, 간편 목장 선스타, 준비물, 그 다음에 숙박, 모텔 비용, 모텔 2박 이틀 밤 빌리는데 좀 무료. 그 다음에 제가 밥값도 무료입니다. 밥값도 무료, 숙박비도 무료. 그냥 몸만 오세요. 약속해놓고 작년에도 약속을 지켰습니다. 약속해놓고 내가 안 지키고 그런 거. 그 다음에 PM 사명자. PM 사명자가 앞에지 말씀드렸죠. 그동안 작년에 모이고 1년 동안 사역한 내용이 있으신 분은 사역 보고서를 5분 정도 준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5분. 5분 정도 이제 우리가 처음 첫날이나 마지막 날 모였을 때에 얘기를 이러이러한 일을 했다는 포토리딩 하다가 보니 PM 성경 읽기를 하다 보니 이러이렇게 해서 내가 체험한 거 또 배우는 거 느낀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의무가 아닙니다. 이것은 PM 사명자 중에서 하고 싶은 사람 자원해서 하기로 합니다. 2박 3일 동안은 성경만 읽고 최고의 행복을 체험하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2박 3일 동안 2박 3일 동안에는 성경을 통해 있는 동안에 폰이라든가 TV, 인터넷을 사용 금지입니다. 원칙입니다. 그 다음에 또 1인 1실, 한 사람이 방 하나에 들어갑니다. 방 하나. 한 방에 두 사람 들어가는 것은 그거는 불법입니다. 허용 안 합니다. 무조건 한 사람, 10사람 그러면 방 10개를 제가 예약을 하고, 5사람 그러면 5개 방을 예약하 들어갑니다. 오직 주님과 함께 임마누엘, 임마누엘 뭡니까? 하나님 만나는 것. 그리고 임재 체험도 다 그 배워 내가 임재 체험을 체험하고 가야 됩니다. 주 자, 주란 것은 제 이야기라 이 말입니다. 이번 포럼 계획을 세웠는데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지 대단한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큰 기대가 됩니다. 이 포럼을 준비한 과정을 포럼 기간에 제가 여러 번 겪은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기간에 오신 분은 제가 이 태조산 포럼 제2회를 준비한 동안에 제게 하나님이 역사한 걸 그걸 얘기합니다. 1년 동안 있었던 것, 특별히 이 금년 여름부터 지금까지 엄청난 제게는 큰 어떤 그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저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간증이라고 할 수, 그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응답이란 말이면, 자, 꼭 응답받을, 꼭 우리가 응답받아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꼭 응답받을 내용, 성경의 중요성. 이번 태조산 오셔서 요런 것을 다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기도 응답. 우리가 기도 응답하면 상당히 많은 어렵게 된다. 기도 응답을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P.M 독서법으로 통하여, 그 다음에 주기도의 응답, 주기도에 대한 응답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다른 기도가 다 따라오게 됩니다. 그 다음 말씀 묵상, 시편 1편에 있는 말씀 묵상, 내가 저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 말씀 묵상을 통하여 기도와 연결되기 때문에 말씀 응답으로 생활 응답, 말씀 응답으로 생활 응답, 이게 말씀이 응답으로 생활 응답 되어져야 그 기도는 확실하게 하나님께 상달되는 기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기도와 포토리딩으로 오는, 자, 요번에 작년에도 안 했던 겁니다. 양자 중첩, 양자 역학입니다. 이 과학 이야기입니다. 요즘 우리 그 양자 많이 관심을 갖고 보통 사람들이 관심을 가진 양자 중첩과 그 다음에 또 양자 얽힘을 통하여 자기화 하는 확증, 요것을 여러분이 또 완전히 자기화해 가셔야 됩니다. 양자학 역학에서 양자 중첩과 양자 얽힘을 통하여 여기서부터 우리 신앙생활이 굉장히 비약하고 아주 약진해가 활동적인 거 활성화되는 그런 중요한 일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번 태조산 포럼 제2회 때 여러분 것으로 다 만들어 가야 됩니다.
이것이 아까 처음에 장소는 이 장소입니다. 여기 엠파이어 모텔 이 장소고, 여기서 조금 뭐 몇십 미터 올라가면 여기가 여기 백석대학교가 있습니다. 이게 안서동의 백석대학교 학생들 그 뭐랄까 공원, 이게 체육공원인데 학생들이 여기서 끝까지 오겠습니까? 먼 거리 있는데 그래도 백석대학교 체육공원이라 돼 있더라고요. 여기 조금 걸어 내려오면 여기도 왼쪽으로 쭉 가면 요 조금 올라가면 저수지도 하나 있고, 이 다음에 가면 이제 그게 있습니다. 산책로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것이 엠파이어 모텔의 그 입구에 이렇게 주기로 돼 있고, 요건 주차장, 모텔 주차장이 일로 들어갑니다. 아까 얘기했던 요 모텔에서 나와도 조금만 가면 이제 산책로, 요 걸어 올라 날씨가 아무리 더워도 좀 숲속입니다. 그 햇빛도 안 들어오고 숲속으로 개울물이 흘러간 소리를 들으면서, 또는 아침에도 요 산책하면 좋아요. 하면서 또 운동도 되고, 그래서 이런 자갈밭도 있는 산길을, 오솔길을 걸으려면 높은 신발 말고 그냥 운동화가 좋지요. 얇은 운동화일수록 또 이제 자갈을 밟으면 아치가 있어 몸에도 좋지요. 경부고속도로 도로, 이제 물론 차 멀리서 고속도로 타고 오시면 할지 몰라도 대부분은 이 길을 잘 이용 안 하실 겁니다. 경부고속도로가 이렇게 고속도로 입구 천안 IC에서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 복잡하게. 예, 모텔의 그 사장님의 그 명함입니다. 천안시 동남구 안서동, 예, 되어 있고, 전화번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래서 <clears throat> 이번 태조산 포럼을 그냥 한번 성경 읽어보자. 성경 읽는 건 좋다더라. 그 정도로 끝나는 정도가 아니고 아마 우리 신앙생활에서 큰 변혁, 개인적으로 큰 혁명이 일어날 거, 우리는 몇 사람만 모여도 세계 복음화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세계의 복음화하는 것인가? 대한민국 사람들이 많이들 복음을 선교사를 내보냅니다만 이 우리가 소수 부대라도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그 길이 있습니다. 그걸 설명합니다. 그건 제가 한 것이 아니고 특별히 양자역학을 통하여, 그 다음 미디어 선교를 통하여 저걸 성경 읽다 보니 그런 지혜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저는 제가 뭐 얼마나 살지 모르지만 또 짧은 기간이라도 어느 정도 해놓고 나면 그 다음 후계자를 찾습니다. 이거 할 사람을 아직 못 찾았어요. 그 사람을 찾으면 그 사람에게 전적으로 이것을 인계해주고 제가 그 뒤선에 물러날 것입니다. 그 사람을 통하여 전 세계에 복음화할 수 있도록 땅 끝까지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것이 태조산 포럼의 큰 타이틀이고 주제입니다. 그래서 금년 여름은 굉장히 중요한 그 포럼이 되겠습니다. 요즘 시대를 보세요. 끝자락에 그 늘 보이는 시대가 났습니까? 시대를 보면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 시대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잘 감당하다가 주님 앞에서는 주께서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 안 되겠습니까? 날이면 날마다 급합니다. 마태복음 24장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태인데 그냥 뭐 내년에 좋겠지 천만에 안 그래요. 갈수록 더 심화됩니다. 화산과 지진과 홍수와 전쟁과 해마다 달라요. 강도가 심하기 때문에 이때 바로 마태복음 24장에 그 뜻을 이루는 시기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 몇 년 안 남았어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그렇기 때문에 태조산 포럼은 그것을 집중적으로 강조하는 포럼이기 때문에 아마 하나님께서 집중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게 어마어마한 사건이 일어났어요. 포럼할 때 제가 제 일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상 오늘도 제가 방송을 할 수 없는 처지에 지금 방송을 슬라이드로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 2024년도 9월 5일, 9월 7일 동안에 태조산 포럼에 오셔서 정말 한 시대를 어깨를 짊어지고 가는 큰 우리의 그 사명의 기쁨을 가지고 참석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